안녕하세요. 10월 16일 갱츠비TV 오랜만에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 캄보디아에서 또 썰을 또 열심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 6개월, 7개월 만에 제가 또 썰을 올리는데 그 대망의 첫 주인공은 우리 피노 형님의 썰을 가지고 왔습니다. 많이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이 피노 형님은 필리핀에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 뭐 어디라고 딱 특정해서 말씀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네, 또 자기의 또 그런 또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네, 뭐 그래봤자 필리핀 뭐 마닐라, 클락 아니면 세부 뭐 요런 세 곳 중에 한 곳이겠죠. 뭐 아무튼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은 필리핀에서 생발을, 예, 생활 바카라, 생계형 바카라 뭐 약간 요런 거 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항상 이제 자기만의 원칙과 약속을 지켜가면서 수년째, 예, 수년째입니다. 수년째 생바로서의 성공된 삶을 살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하루에 딱 자기가 지키는 건 그거래요. 이 피노 형님께서 지키는 거는 딱 하나 있답니다. 로스 컷. 뭐 win cut은 얼마라도 상관이 없고, 대신에 하루에 2만 페소, 2만 페소면은 한화 약 50만 원인데, 요거를 잃으면은 무조건 일어난답니다. 그 원칙과 소신만, 예, 지키면서 지난 이제 수년간 이기고 계신다고 하는데, 참 이렇게 저도 gamble을 하는 입장에서 로스 컷을 지킬 줄 아는 분이 정말 멋진 분이 아닐까 하는 마음입니다. 아무튼 이제 그날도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그 여느 날 마찬가지로 이제 생발을 하려고 집에서 깔끔하게 이제 샤워를 하고, 예, 또 자기만의 그 의식을 치르시고 옷을 꺼내 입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아파트 이 출구로 이제 나가면 항상 있는 그 필리피노 경비원하고도 인사를 주고받고, 늘 이제 형님께서는 수고한다고 고생 많다고 이렇게 50페소나 100페소 하나로 약 뭐 1200원, 2500원 뭐 요 사이의 돈을 항상 주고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기분 좋으면 뭐 더 드릴 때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그날은 또 100페소를 손에 쥐어주고 또 파이팅 하라는 그 응원을 또 받고 카지노로 출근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게 이제 이 형님의 나름대로 루틴인 거예요. 우리가 쓸데없는 루틴이 많잖아요. 뭐 징크스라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또 뭐 슬럼프를 깨기 위한 뭐 그런 것도 있고, 다 gambler들마다 의식이 다 있습니다. 자기만의 하는 그 의식들. 우리 피노 형님도 아마 그 의식 중에 하나가 경비원한테 이렇게 늘 이렇게 팁을 주는 약간 요런 게 아닐까.
하는 마음인데, 아무튼 뭐 우리가 보통 보시면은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성나간 사람을 멀리하는 경우도 있고, 쟤 졌다더라, 쟤랑 조금 멀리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횡단보도를 건너갈 때 뭐 흰 선만 밟는다든지, 아니면 카지노 입장하는 그 순간에 오른발을 먼저 내딛는다든지, 아니면 왼쪽 발을 먼저 내딛는다든지, 뭐 굉장히 루틴이 많잖아요. 네, 아무튼 뭐 그런 게 아닐까 하는 마음이고요. 자, 아무튼 이제 그렇게 시작된 그날의 생계형 바카라, 생활 바카라, 생바가 시작이 됩니다. 그날은 이제 어찌된 일인지 앉자마자 형님이 좋아하는 그림이 딱 보이는 거예요. 시작한 슈고 뱅뱅뱅이 내려와 있더랍니다. 그 순간적으로 형님이 이제 뱅크에다가 댑니다. 먹어요. 또 뱅크에 댑니다. 또 먹습니다. 예. 또 뱅크를 또 넣어요. 또 먹어요. 6개까지 이제 뱅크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피노 형님이 banker 7개를 만들기 위해서 뱅커에다가 칩을 내려놓는 그 순간에 어떤 뒤에서 손이 하나 들어오더래요. 내 옆으로 이렇게 우리 피노 형님 옆으로 손이 하나 쓱 들어오더랍니다. 들어오면서 놓는데 플레이어에다가 베팅을 하더랍니다. 보통 이제 우리 형님, 피노 형님 정도 되는 연식이나 뭐 연륜이나, 예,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는 보통 이제 다른 상대방의 베팅을 크게 신경 쓰진 않죠. 예, 뭐 관심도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손님, 이제 우리 피노 형님이 이렇게 손을 봤는데 여자 손인 거야 또. 여자 손이 쓱 들어온 거죠. 그러면서 이 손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얼굴을 확인했는데 어머 <laughs> 또 굉장한 또, 예, 이 외모를 지닌 한 여성분인 거죠. 네. 그때 그 형님이 느꼈을 때는 나이가 한 30대 초중반. 예, 우리 형님 나이는 예, 정확하게 제가 오픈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저도 모릅니다. 저도 모르지만은 예, 일단 목소리상 그리고 이렇게 채팅하는 그 저랑 카톡을 주고받은 내용 중에 보면 조금 네, 30대 초반보다는 나이가 조금 더 있다, 조금 많다, 예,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 혹시 아니시면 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정해 놓겠습니다. 채팅으로 댓글로 네, 정정해 놓고, 아무튼 이제 눈도 똘망똘망하고 30대 초중반으로 보이고 눈도 똘망똘망하게 크고 외국인들 다 그렇죠. 굉장히 이제 형님이 좋아할 만한 관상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튼 이제 우리 형님이 그 필리핀 여성에게 얘기를 합니다. 야 이쁘나, 야 자기야 이러면서 이거 플레이어 2000페소 네가 놨는데 이거 뱅크로 넣어, 뱅크로 같이 가자, 나랑 같이 뱅크를 사. 대신에 플레이어가 나오면 내가 2000페소 이거 너 줄게. 대신 나 힘 실어줘 하고 물어봅니다. 근데 이제 그 여자애도 잃을 게 없으니까, 그죠? 잃을 게 없잖아요.
오케이. 그럼 너 알아서 해. 한국, 코리안 너 알아서 해. 이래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형님의 베팅 금액과 그 필리핀 여성의 2,000페소가 같이 들어갑니다. banker로. 자, 그렇게 이제 형님은 banker 3개를 먹어놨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먹을 차례고, 이미 뭐 이게 플레이어로 꺾인다고 해서 그 여자분한테 줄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미 세 판을 먹어놨기 때문에 뭐 편안한 마음으로 카드를 잽니다. 자, banker 카드를 받아가지고 한 장을 탁 쪼는데 뭐 더 이상 쪼을 필요도 없이 긴 줄이 하나 나옵니다. 박스가 나왔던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형님이 긴 쪽으로, 긴 사이드를 올렸는데 세 개가 보입니다. 점 세 개가. 점 세 개가 보였다는 거는 뭡니까? 쌈비엔이죠. 3변입니다. 쌈빈이 나왔으면 6, 7, 8 중에 하나죠. 네. 딱 오케이, 6, 7, 8 됐어. 너 까봐. 딜러 오픈 했는데 딜러가 3이랑 4를 탁 까냅니다. 자, 플레이어가 7점이 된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길 확률 33, 질 확률 33, 그리고 비길 확률 33인 거죠. 갑자기 이제 형님이 진지해진 거예요. 한 1, 2 정도 뜨면은 뭐 한 방 해가지고 끝낼 수 있는데 저기서 7을 잡아버리니까 33% 확률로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비길 수도 있고. 자, 이제 괜히 또 이제 또 마음에 조금 긴장이 오죠. 열심히 이 긴 변을 가지고 카드를 올렸는데 쌈빈이 나왔고, 이제 중간에 점 두 개를 쪼기 위해서 카드를 열심히 쪼아 올리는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점 두 개가 뽁 하고 튀어나오더래요. 자, 그러면은 banker가 8, 플레이어 7이죠. 3, 4를 까서 7, 그리고 저기 장파를 까가지고 banker가 8로 이겨버립니다. 그렇게 이제 줄 7개까지 내려오고 옆에 있던 필리핀 여성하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야 봐봐, 코리안 오빠 말 맞지? 하면서 약간 으시대기도 하고, 그렇게 웃으면서 이제 그 테이블을 함께 베팅도 하고 또 말도 섞어가면서 같이 즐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banker 줄은 끊어지고 뭐 조금 더 놀고 먹고 죽고 먹고 죽고를 반복하다가 그 테이블에서 한 5만 페소 정도를 이겼답니다. 5만 페소면은 한화로 약 130만 원 정도. 생바하시는 기준을 놓고 보면은 130만 원이면은 나쁜 금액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큰 금액을 이겼다. 그리고 하루에 2만 페소가 로스 컷인 걸 보면은 생각보다 이제 많이 이기신 거죠. 자, 그렇게 우리 형님은 야, 오늘 운이 좋네. 오후에 좀 출근하자마자 이렇게 대승을 해버렸네. 그래 기분 좋게 이제 우리 형님은 1차전 승리를 하고 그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려고 딱 하는 순간에 그 필리핀 여성이, 필리피노가 우리 피노 형님을 잡는 거예요. 팔을 이렇게 싹 잡은 거죠. 이렇게 탁 잡았지. 어디 가냐고. 좀 더 하자고 나랑. 그 형님이 잠깐만, 야, 이렇게 이쁜 여성이 나의 팔을 잡아?
아, 이거 순간적으로 막 가슴이 심쿵심쿵거리고 그 옛날 그 젊었을 때 감정. 우리나라에서 어디 30대 초반 중반 여자가 중년의 남성을 팔목을 잡고 하겠습니까? 우리 또 필리핀이니까, 동남아니까 가능한 일이죠. 자, 아무튼 순간적으로 형이, 우리 피노 형님이 고민을 합니다. 갈등을 하는 거죠. 야, 이거 어떡하지? 할까? 해가지고 좀 더 친해져가지고 뭔가 사연을 그려봐? 아, 요렇게 하다가 우리 형님이 어떤 형님입니까? 지난 수년간 그 모든 것들에 대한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떠한 뭔가 와도 과감하게 쳐낼 줄 알고, 과감하게 끊을 줄 알고, 뭔가가 오더라도 딱 원칙과 소신을 가지고 끊어내셨던 형님 아니십니까? 그죠? 아, 미안하다. 나 지금 일이 있어가지고 잠시 갔다 와야 되는데 너 혼자 하고 있어. 대신에 내가 좀 이따 올 거야. 한 2시간 있다가 올 거야. 그때도 너가 있다면 같이 놀자. 요렇게 이제 서로 간에 그 커뮤니케이션이 됩니다. 우리가 서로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말이 안 통하는 게 아니야. 시계 보여주면서 지금이 만약에 1시다. 나 3시에 올게. 이러면 알아들어요. 용기입니다. 용기와 기세입니다. 노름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꼬실 때는 할 때는 기세다. 자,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 아무튼 이제 우리 형님은, 피노 형님은 아쉬운 마음을 달래시면서 자리에 일어나서 나중을 기억하게 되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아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식사 겸 반주를 하시면서 오후에 아까 전에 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신 거죠. 그랬더니 이제 약간 지인분께서 뭐라고 하느냐, 이제 펌프질 하는 겁니다. 옆에서. 야, 피노 사장 아직 안 죽었네. 그래, 내가 봤을 때부터 젊었을 때 그래 인기 좀 있었을 것 같더라. 야, 그거는 당연히 마음이 있으니까는 팔목도 잡고 같이 게임하자 그러지. 이거는 무조건 그린라이트다. 그린라이트는 제가 하는 말입니다. 이건 무조건 flirting이다. 너의 우리 피노 사장 팔을 잡았다는 것은 이것은 flirting이다. 바보야. 그냥 전화번호도 그때 받고, 아니면은 뭐 저기 뭐냐 라인이라든지 카톡이라든지 서로 주고받았어야지. 아, 이런 왜 그러냐 막 하면서 이제 서로 막 얘기를 나누죠. 그러다가 이제 우리 형님도 아니 나중에 또 갈 거야. 너랑 또 한 잔 마시고 나 또 가기로 했어. 그때 보면 되지 뭐. 그런 마음을 먹고 이제 그 자리를 끝을 내고 다시 이제 카지노로 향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형님은 다시 이제 오후에 아까 전에 갔었던 그 카지노로 출격을 하게 되는데, 2차전도 2차전이지만 일단 술을 한 잔 드셨고, 그리고 계속 그 여자가 아른거리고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은 거죠. 야, 일단 게임은 내가 뭐 안 보이면 그냥 가도 되는데 그 여자가 있을까 하면서 형님 이제 두리번 두리번 거려와요. 막 여기 저기 테이블 보면서 막. 그러다가 안 보이더래요. 에이씨, 갔는가 보다. 그래, 뭐 게이머인데 또 다른 데 갔을 수도 있고 조금 안 좋으면 또 다른 데 갔거니 아니면 뭐 이겨서 퇴근을 했든지.
뭐 요런 건가 보다. 에이, 아까 전에 우리 그 지인 말처럼 연락처라도 좀 받아놓을 걸 하는 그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뭐 형님은 또 2차전 또 게임을 해야 되니까 또 이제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판이 돌면서 이제 베팅을 하고 계시는데 누가 계속 톡톡 치더래요. 톡톡 톡톡 하니까 형이 또 봤어. 웬 천사 한 마리가, 천사 한 명이, 한 마리가 아니죠. 천사가 내려오듯이 막 그 오로라가 비치듯이 막 뒤에 후광이 비추면서 막, 딱 그 여자분이 환하게 웃으면서 언제 왔냐고 막. 그러니까는 형님은 나 지금 방금 왔다고, 나가 너 이렇게 찾아봤는데 너 없었는데 너 어디 갔었어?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막 이렇게 뭐 바디랭귀지 하면서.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나 화장실 갔다 왔다고. <laughs> 화장실 갔다 왔는데 WC 갔다 왔는데 너가 있길래 아는 척했다. 이렇게 되니까 또 같이 앉아. 게임해. 같이 하자. 게임을 또 같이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진짜 형님의 생바 인생 중에 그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게임이 잘 되더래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 7을 잡았어. 근데 내 카드가 3이야. 근데 서드에 5를 잡아가지고 역전시키고, 상대방 내추럴 8이지만 무섭지가 않고, 상대방 5점에 내 카드가, 형님 카드가 4인데 8 뽑히면서 3대 3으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겨주고. 아무튼 그날은 게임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일, 사랑 두 개 다 쟁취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형님은 게임을 마치고 1차전, 아까 전에 5만 페소 이겨놓은 거, 그리고 2차전의 결과를 누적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한화로 약 15만 페소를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15만 페소면은 한화로 약 400만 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생바하시는 분이 하루에 400만 원 이겼다. 이거는 뭐 거의 역사적인 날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죠. 제가 이 피노 형님을 잘 모르지만 하루에 로스컷이 2만 페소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한 달에 저 400만 원만 이겨도 되는 그런 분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15만 페소면은 작지 않은 금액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승리를 하고 기분이 이제 엄청 up이 된 거예요. 옆에 필리핀 여성도 있고 아리따운 여성도 있고 형님보다 나이도 훨씬 어린 분인데도 불구하고 또 같이 또 이렇게 또 있으니까 형님 어깨는 약간 또 뽕이 올라갑니다. 남자의 기세는 뭐다? 남자의 똥은 뭐다? 옆에 있는 여자다. 그런 거죠. 그렇게 형님은 이제 그러면 우리 저녁이나 먹으러 갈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랬더만은 또 그 필리핀 여성분도 오케이 같이 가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님은 순간적으로 이제 야 나도 내 인생에 뭐 게이팁에서 꼬신 여성도 아니고, 응? 그냥 현지 일반인인데 일반인 여성을 내가 카지노에서 꼬셨다. 드디어 나에게도 이런 이성 여자친구가 생기는구나. 그런 이제 희망찬 오만 행복한 상상의 회로를 돌려가면서 식당으로 향하죠. 그 여자는 이제 또 보통 근데 필리핀 여성들이 한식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그분도 한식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한식으로 이제 풀 세팅 쫙 해주고 술도 한 잔 딱 시키면서 술을 한 잔, 두 잔 마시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싱글맘이라고 그 여자한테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너는 몇 살이고 너는 어디 살고 너는 뭐 하는 아이냐 물어봤는데 이제 그녀는 싱글맘이다. 나는 애기는 있는데 고향에서 이제 부모님이 애기는 키워주고 있고 나는 혼자 여기서 생발을 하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나이가 29살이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형이 근데 우리도 외국인들도 우리 봤을 때 나이를 잘 못 맞추듯이 우리도 잘 못 맞춰요. 네, 좀 나이를 조금 높게 보는 경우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형님이 봤을 때는 30대 초중반인데 이 아이는 29살이라고 한 거죠. 처음 이제 소주 한 병 마셨을 때는 서로 이렇게 앞에서 짠, 서로 짠, 짠이었는데 소주병이 두 병, 세 병째 가는 순간에는 어느 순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예, 자리가 이제 앞에서 이쪽으로 넘어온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러브샷을 하게 되는 거예요. 러브샷을. 친해진 거죠. 참 카지노라는 곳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서로 간에 취미가 같으면 금세 금세 친해지게 됩니다. 예. 자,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이제 소맥을 한 잔 말아가지고 러브샷을 딱 하는데 이 여자가, 필리핀 여성이 술을 쏟은 거예요. 형님 옷에다. 그러면서 이 여자아이가 깜짝 놀라면서 막 그 티슈도 꺼내고 막 물티슈도 꺼내가지고 막 닦아주는데 막 허벅지 쪽하고 굳이 안 묻은 것 같은데, 굳이 그것까지는 흘리지 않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밑에 바지도 막 닦아주고 하니까 형님 이제 심장이 터져나가는 겁니다. 이 50대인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제 느낌은 그래요. 제 느낌은 그랬습니다. 제가 연락하면서 느낀 바로는 50대는 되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마음이 이제 불을 지펴버린 겁니다. 예. 거기서 이제 형님이 야, 이거는 내가 승부를 한번 들어간다. 이거는 승부 배팅이다 하는 마음으로, 야, 우리 이제 여기 거의 다 끝나가는데 my home에서 한 잔 더, 오케이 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형님이 얘기를 딱 던져놨는데, 아씨, 거절하면 어떡하지? 아, 안 되는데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형, 그 필리핀 여성분이 오케이 보스? 되는 거죠. 오케이 오빠? 이래 됩니다. 형님 이제 날아갑니다. 막 심장 깨지고 막 터지고 막 뛰고 막 난리가 나죠. 그렇게 이제 형님은 계산을 끝마치고 그 여성과 함께, 필리핀 여성과 함께 우리 형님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자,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형님들 재밌게 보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은 이야기는 제가 2부에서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우리 피노 형님의 썰 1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